그 역사의 대열에 우리 김친, 김천 시민 여러분들께서 흔쾌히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의 이런 다짐과 각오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저의 진심이 시민 여러분들의 바람과 어우러져서 우리 김천에 새로운 희망으로 피어나는 그런 날이 열렸으면 참 좋겠습니다. 깨끗하고 참신한 인물, 능력 있는 인물, 여러분들이 바라는 그런 김천시장으로 우뚝 서겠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좋은 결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승리의 그날까지 많은 지지와 응원을 부탁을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후보자님의 연설을 들었기 때문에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이 자리에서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좋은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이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서 마지막으로 큰 박수로 일 부 모든 행사는 여기서 마치고 이 부는 방, 박수님 우리 방송인과 함께하는 자리를 가질 예정입니다. 우리 오른손을 좀 들어주시고, 예, 승리의 그날을 향해서 우리 김충섭 우리 예비 시장님을 위해서 힘찬 구호와 함께 일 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김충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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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끝까지, 예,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함께할 걸 약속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소중한 가족분의 소중한 한 분이 빠져가지고 소개시키겠습니다. 소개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제가 존경하는 이영숙 장모님께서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아, 장모님이야.
잠깐 좀 모시겠습니다.
예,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산동에서 장인어른은 안 계시고 혼자 열심히 살고 계십니다.
예. 아, 예.
아이고,
우리 장모님 사위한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우시네. 너무 감격해서 그런지 용돈은 많이 주세요, 사위가. 좀 적게 주는 것 같은데. 네, 한 말씀 해주세요. 말이 필요가 없답니다, 사위. 예, 몸으로 표현해 주겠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음이 다 전달됐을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그 마음이 잘 전달되기를 바라겠고, 저 일 부 사회는 제가 여기서 마치고요. 이 부는 방송인이 우리 박순임 우리 방송인 나오셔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아, 앉으세요. 네, 네. 의자 있으신 분 앉으셔도 됩니다. 뭐, 저 때문에 굳이 일어나시고 그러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저는 엠비씨에서 아, 방송활동하고 있는 박순임인데요. 네, 지금은 이제 박송주로 개명을 해가지고 유행이네요, 요즘에 개명이. 우리 김, 김충섭 예, 후보자님 절대 이름 안 바꿀 겁니다. 예, 왜냐면 어, 이제 뭐 시장님 되셔야 되는데 이름 바꾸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자, 그래서 어, 아마 여러분 그 담비가 나오기 전에 한복을 입었던 리포터가 있었어요. 고향이 좋다라는 엠비씨 프로그램에 어, 그 아이가 저였습니다. 네, 아, 김천도 많이 왔어요. 네. 자, 세월이 굉장히 많이 흘렀네요. 자, 그래서 지금 에프엠 모닝쇼 밥차도 진행을 했었고, 아, 티비에서도 활동 많이 하고 있는데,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어, 우리 김충섭, 어, 후보자님을 개인적으로, 어, 옛날에 이제 부시장 하실 때부터 알고 지냈거든요. 근데, 어, 제가 보니까 그냥, 그냥 정직이야, 정직. 어, 틈이 없어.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솔직히 보면은 답답하지만 일은 제대로 해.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인연을 빚어오고 있고요. 오늘도 감사하게도 여기 이 부 시간을 제가 진행하게 됐습니다. 어, 어차피나 오늘 우리, 어, 김충섭 후보자님 응원하러 오신 거잖아요. 맞죠? 근데 왜 본인들이 더 이쁘게 해갖고 왔노? 네, 우리 의, 어, 후보자님이 티해야 되는데 어머님도 너무 예쁘게 오셨네요. 우리 아버님도 너무 멋있으세요. 네. 자, 어, 오늘 찬조 연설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호명되신 분들은 요 앞쪽으로 좀 자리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정희님, 조창현님, 박찬우님, 이민태님, 이재훈님, 이병희님, 박경희님, 이희숙님, 임석보님. 자, 이렇게 호명되신 분들은 앞에 대기하고 계시다가 빠르게 빠르게 앞으로 나오셔서 네, 찬조 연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시간은 이 분입니다. 이 분. 자, 저, 여러분 이 분 지나면은요, 땡, 어, 땡 그러면 떨어질 것 같잖아요. 딩동땡 합시다. 이왕이면 합격한 걸로다가. 자, 자, 제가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더라고요? 딩동땡. 예, 이렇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야, 찬조 연설 하실 분을 딩동땡 하면 끝내셔야 되는 겁니다.
어, 괜히 우리가 심사 보는 것 같다, 그죠? <laughs> 괜히 긴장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 분 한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연설해 주실 분은요, 전 경상북도 의회 의원이시며 김천시 의회 의장이신 김정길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참 오래간만이죠. 어, 김충섭 후보가 오늘 그 이 자리 마련했으면 참 평생 그 다시 뵙지 못할 그런 분, 그런 그 기회를 만나게 해줘서 정말 김충섭 후보께 고맙다는 말씀 올립니다. 저기 보니까 에이유 내강이라 써놨습니다. 정말 어릴 때부터 부드러우면서도 우리 김충섭은 아주 강단 있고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한 삼 년 전만 해도 여러분 김충섭이 시장 출마하리라고 생각했습니까? 그때까지도 한 삼 년 전만 해도 그 시장 나온다는 그런 그 얘기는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김천시장 출마한다고 해서 이 긴가 민가 했는데 정말 결단을 내려가지고 그 출마를 했습니다. 오늘 와서 이 분위기 보니까 이미 당선은 됐어요. 이 안에 열기도 그렇고 또 김천 시내 방방곡곡에 구석구석 김충섭 친척이 없는 데가 없습니다. 그 형제도 많고 부모님 형제도 많고 그 장모님 저, 저 아시겠습니까? 그 정기입니다. 지금 감실. 예? <laughs> 우리 그 저 처가도 처애가가 또 감실입니다. 김충섭 후보. 그 이모님 아세요? 저 이모님 영희.
개인 인사는 내려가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를 좀 와서 이 분위기 전체 보고 좀 합시다.
예, 예, 예.
그 또 이 김충섭 후보 형제가 육형제지. 육형제인데 아들만 여섯을 쫙 모친이 그 낳아가지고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러는데 그 형제들이 오늘 한번 나왔습니다. 전부 이 그 사촌, 육촌이 김천시내 방방곡곡에 다 있어요. 그 일가 친척이 선거에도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김충섭은 당선된다고 봅니다. 그러면 당선되고 나서 내가 김천시장이 되면은 꼭 해야 할 일, 김천의 정체성을 좀 찾아, 찾아달라는 겁니다. 김천이 이게 상업도시도 아니고 무슨 선비도시도 아니고 지금 정체성이 없어요.
그저 삼삼이수하고 또 뭐 혁신도시하고 또 뭐 이런 이야기도 많은데, 김천은 우리가 저 항일 의병의 발상지입니다, 여기가. 그런데 제일 먼저 김천에서 그 의병이 총칼을 들고 일본에 맞섰습니다. 그것이 바로 김천이고, 또 산업화가 있어가지고 농업을 제일 먼저 발전시킨 곳이 김천입니다. 경기정리를 육십사 년도에 대한민국 농민을 지배로부터 해방시키는 경기정리를 한 것도 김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그동안에 어 여러 가지 잊고 있었는 게 추풍령이라든가 이런 데를 관광개발을 하면 얼마나 좋은 데를 그동안에 그 위정자들이 이 공원묘지를 만들었어요. 앞으로 그런 문제도 김충섭이 아마 당선되면은 시정해 나가리라고 믿습니다. 어, 오늘 여러 가지로 그 뭐 내가 좀 할 말이 많은데 이 분으로 딱 제한을 하니까 뒤에 또 훌륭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스타는 늦게 등장한다 하는데 나는 제일 먼저 했는 거에 제일 인기가 없는 모양입니다. 그러나 우리 김충섭을 향한 열정 있습니다. 나 이 마이크는요, 실제로 노래방 마이크 말고는 앞으로 안 잡으려고 내가 딱 결심을 했었어요. 어, 정치하는 데 가서 마이크 안 잡으려고 결심을 했는데, 이 뭐 김한홍이 저 충섭이 둘째 형, 또 여 뭐 등등이 저 이 장모님, 예? 우리 그 둘째 누님하고 친구입니다. 이런 뭐 내가 그래 되니까 이 마이크를 또 안 잡을 수 없어가지고 오늘 잡았습니다. 두서없이 자꾸 짓기 싸움 안 들키고 뒤에 좋은 분들 그 훌륭한 말씀 경청하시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이 운동하셔가지고 그 유월 십삼일 날 밤에 정말 모두 다가 환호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처음과 마지막이 중요한데 처음을 잘 열어주셨고요. 자, 이번에는 좀 멀리서 오신 좀 특별한 분입니다. 감시단 전국대표를 역임하셨고, 기획재정부 복권위원 역임하셨고, 현재입니다. 이제 현재. 현재는 인천광역시 지방보조금 심의위원, 현재는 한국도로공사 비상임이사, 세금 바로 쓰기 납세자 운동본부장. 아, 돈 관계가 많네. 예, 예. 이분이 오셨으니까 우리 김천 돈 많이 받을 수 있겠다. 그죠? 예, 자, 박수를 한번 모셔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어, 김충섭 후보를 후보 개소식에 참석하기 위해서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어, 서울에서 왔습니다. 저는 이 세금 바로쓰기 납세자 운동이라는 단체의 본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한국도로공사가 지금 김천에 와 있죠. 어, 제가 한국도로공사의 어, 이사로 있으면서 우리 김충섭 후보님을 만났습니다. 제가 김충섭 후보님을 왜 좋아하느냐면은 세금 바로쓰기 납세자 운동을 같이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금 바로쓰기 납세자 운동은 지방자치단체에서